국제유가가 거의 두 달 반 만에 최고로 올랐다. 십팔 일 현지시간 미국 서부텍사스원유 WTI 십이월 인도분 선물은 전장 대비 삼십구 센트 영 점 구 퍼센트 오른 배럴당 사십일 점 팔이 달러를 기록했다. 십일 주 만에 최고다. 북해 브렌트유 일월물 역시 오십구 센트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해 배럴당 사십사 점 삼사 달러를 나타냈다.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을 막을 백신의 연내 접종 기대감이 커졌다. 화이자는 최종 임상 효능이 구십오 퍼센트으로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에 십구 일 승인 신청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틀 전 모더나도 개발 중인 백신의 초기 임상 결과 효능이 구십오 퍼센트이며 보관, 유통도 용이하다고 발표했다. 석유수출국기구 OPEC 플러스 플러스가 점진적으로 감산 규모를 줄이는 일정을 연기할 것이라는 전망도 계속됐다. 로이터에 따르면 십일월 삼십일에서 십이월 일일 예정된 OPEC 플러스 석유장관 회의에서 감산 규모를 일평균 이백만 배럴 줄이는 일월 일정을 삼에서 육 개월 연기할 수 있다. 미국의 원유 재고가 예상보다 덜 늘어난 점도 유가 상승 재료가 됐다. 미 에너지정보청 이아이에이에 따르면 지난주 원유 재고는 칠십육만 팔천 배럴 늘었는데 로이터 집계 평균 백칠십만 배럴보다 증가폭이 작았다. 디젤, 난방유를 포함한 증류유는 오백이십만 배럴 감소해 사십만 배럴 증가했을 것이라는 시장 예상과 반대였다.